고트 정목이 단연 인기 폭발로 눈에 띄는데 정목은 배려심 친절한 매너가 얼굴을 이기는 케이스로 인프제의 다정함도 있고 확신의 넷플릭스 상인데요. 인프제는 배려와 헌신이 기본적으로 타고났고 또 여우짓을 부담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담백한 매너가 진국인데 또한 센스도 센스인데 키도 크고 피지컬 좋고 비율도 좋고 특히 옷 입는 센스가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데 정목 군대 동기 증언으로는 누구보다도 먼저 힘든 일 솔선수범하고 책임감 강하고 희생할 줄 아는 멋진 친구라고 합니다. 다음 화에서 1박 2일 데이트인 것 같고 여자들 지목 데이트 상대 고르는 것 같은데 민홍이 혹은 지연이 정목을 고르고 이 때문에 하우스 내에 분열이 있는 것 같은데 룸메인 지연의 배신과 지연 흑화에서 오해받는 장면이 있는 것 같은데 정목과 손깍지 낀 여자 네일이 지연이다. 네일폰 케이스 머리 길이가 민홍이다. 의견이 분분한데 아무튼 이도가 아닌 다른 여자랑 손깍지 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이도가 데이트 망해서 우는 것 같고 이도가 우는 장면 영어 자막 키고 보면 They took everything. 그들이 내 기회를 다 빼앗아갔어라고 하는데 흔들렸다기보단 이도가 데이트 망해서 속상해서 우는 것 같고 정목은 다 좋은데 선 긋는 걸 잘 못하는 것 같고 상대의 입장을 너무 이해하고 배려하다 보니 이 같은 사달이 난 것 같습니다.